백 년 전 온 국민이 외쳤던 대한독립만세. 지난 일 일 화성에서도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는 목소리가 들불처럼 번졌습니다. 그 뜨거운 함성의 현장 화면으로 담아왔습니다.
지난 일 일 거리 곳곳이 태극기로 물들었습니다. 마치 백 년 전 그날처럼 말인데요. 매년 삼월 일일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삼일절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은 일제의 탄압에 항의하며 전국 방방 곳곳에서 일어났던 만세운동을 기념하는 날인데요.
우리는 오늘 조선이 독립한 나라이며 조선인이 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언한다. 우리 이천만 조선인은 저마다 가슴에 칼을 품었다.
올해는 삼 일운동 백 주년을 맞이하는 특별한 해입니다.
모든 인류와 시대의 양심은 정의의 군대와 인도의 방패가 되어 우리를 지켜주고 있다.
많은 곳에서 삼 일운동을 기념하는 행사가 열렸는데요. 그 중에서도 화성은 그 어느 지역보다도 격렬한 독립운동이 진행된 곳으로 더욱 다양한 행사들이 펼쳐졌습니다.
어찌 사소한 감정에 묶여 있다. 우리가 나와 함께 나아간다. 남녀노소를 구별 없이 어둡고 낡은 옛집에서 뛰
우리 지역에 보면은 옛날에 그 명칭이 삼 개 지역, 삼 개 지역에서 이제 만세운동이 벌어진 거는 화수초등학교라는 데가 있습니다. 저 지명상 화수초등학교 앞에 보면은 어, 거기에 이제 주재소가 있었습니다. 주재소가 있, 있었는데 그 우리 그 주민들이 그, 어, 일본 순사를 거기서 죽인 적이, 죽은, 죽였기 때문에 이제 만세 운동이 거기서 전개되었습니다. 우리 지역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누구나 대한의 독립을 위해 뛰어들었던 그날처럼 열의에 불타는 우정읍 학생들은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바로 과거 우정읍 만세운동을 그대로 재현한 연극입니다. 적극적인 만세 시위와 함께 면사무소와 경찰 주재소를 습격해 불합리한 공문서를 파기한 만세 시위대. 그리고 시위대를 향해 총포를 발사한 일본인 순사 가와바타 도요타로를 붙잡아 처단하는 모습까지. 공연을 지켜보던 시민들은 저마다 그 현장에 서 있는 것처럼 눈시울이 붉어지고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만세! 화성 시민 만세!
저는 천구백십구 년에 오늘 우리 조상들이 어떤 마음으로 이 독립선언서를 준비했을지 그 마음을 헤아리고 저 또한 같은 마음으로 이 독립선언서를 낭독하려 노력하였습니다. 특히나 화성시에서 우리 독립운동이 활발히 일어났다고 생각하, 알려져 있는데 화성시의 주민으로서 자랑스럽고 영광스럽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모든 일에 감사해하면서 항상 잊지 않고 살아가겠습니다.
공부만 하느라고 그 우리나라 역사나 이런 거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거나 본인이 그 옛날 일이라고만 생각을 하고 이제 가슴속 깊이 느낄 일이 없었는데 자신들이 직접 공부하고 또 연극을 통해서 직접 체험을 함으로써 좀 역사적으로나 아이들에게도 공부, 책으로 하는 공부뿐만이 아닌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아서 보기 좋았습니다.
목이 터져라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그 모습도 그대로 재현됐습니다. 남성들은 흰 두루마기, 여성들은 흰 저고리와 까만 치마를 입고 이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를 만세 삼창으로 가득 채웠는데요. 천여 명의 시민들은 태극기를 흔들며 당당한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어, 아이들하고 같이 이렇게 기념될 수 있는 행사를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좋고 저 기억에 남은 행사가 될 것 같아요.
이거 하는 거 부끄러웠을 텐데 무서웠을 텐데 용기 내서 한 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우정읍에 이어 송산면에서도 만세 행진은 이어졌는데요. 학생들은 물론 시민들과 지역의 상인까지 많은 사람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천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흔드는 태극기와 만세 삼창은 지켜보는 사람들의 가슴까지 뜨겁게 만들었는데요.
우리가 다시 뭉칠 수 있는 한민족의 긍지는 예나 지금이나 똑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주의 생각하고 영원히 간직하며 후세까지 길이 남기기를 기대합니다.
마치 축제의 장처럼 모두가 기쁜 마음으로 만세를 외칩니다. 시가 행진 중에 갑자기 울려 퍼진 총성. 어디선가 나타난 일본 순사들이 만세 시위대를 향해 총구를 겨누는데요.
너야말로 남의 나라 땅에서 일본 놈이 왜 대한민국 국민을 겁박하는 것이냐? 좋은 말로 할 때 어서 해산시켜 당장! 놈아! 여긴 우리나라 땅이고 우린 이 나라 백성이다. 해산해야 할 놈들은 바로 네 놈들이야!
만세 시위대를 체포하던 일본 순사부장 노구치를 처단했던 모습이 그대로 재현됐습니다. 삼일운동이 비폭력 시위로 알려진 것과는 달리 화성 삼일운동은 그 어느 곳보다 조직적이고 혁명적인 성격을 띠고 있었는데요.
자, 모두 다 같이 노구치에게 돌을 던져 처단합시다!
그 단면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송산면의 만세운동. 마치 백 년 전 그날로 시계를 돌린 듯 시민들의 가슴에 감동이 밀려옵니다. 선조들의 희생을 알기에 지금의 평화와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을 수 있는 순간이었는데요.
굉장히 가슴이 뭐랄까 뭉클하고 울컥했어요. 그때 상황을 그러니까 비디오로 잠깐 이렇게 그리듯이 그림을 한번 그려봤거든요. 대단한 우리 독립운동가 대단했습니다.
그 독립운동가 분들의 그 총칼에 맞서서 이렇게 싸우는 걸 보면서 저는 그렇게 못했을 거라 생각해요. 이제 그분들의 용기를 저가 계승받아서 나라가 어려울 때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이 밖에도 제암리 삼 일 순국 기념관에서는 삼 일운동 유적지를 대표해 진행된 전국 동시 만세삼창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정부 기념행사에 중계되며 화성 삼 일운동을 전국에 알렸는데요. 삼 일운동의 가치를 되새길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목숨으로 지켜낸 조국. 이곳에서 새로운 꿈과 희망이 만개할 수 있도록 평화 미래 백 년이 앞으로 계속 이어지기를 기대해봅니다.